안녕하세요. 들으면 들을수록 삶이 풍요로워지는 책 읽어주는 사임당, 책사임당입니다. 오늘 함께할 도서는 변화의 시작 하루 일 퍼센트라는 책입니다. 심리학 박사 이민규 지음, 끌리는 책 출판입니다. 이백만 부 베스트셀러 저자 이민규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공에는 작은 시작이 있다고. 그리고 하루 십오 분으로 십 년 후를 바꾼다고 말입니다. 변화와 혁신의 심리학, 그 책 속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변화를 원하면서도 달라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변화, 개혁, 혁신, 조직이든 개인이든 바꿔야 한다. 변해야 산다고 소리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달라지는 사람은 생각처럼 많지 않다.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인간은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강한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인간은 정말 고집스러운 존재다. 그래서 충분히 고통스럽지 않으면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다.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 관성의 법칙은 자연계의 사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둘째, 변화를 너무 거창하게 계획하고 지나치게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나 금연 같은 개인적인 습관부터 조직의 혁신에 이르기까지 변화를 너무 거창하고 어렵게 생각한다. 그래서 엄두를 내지 못하고 변화를 시도하기도 전에 포기한다. 셋째, 효과적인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연애든 사업이든 조직 혁신이든 세상의 모든 어려운 문제는 누군가에겐 쉽다. 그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작은 힘으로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들만의 지렛대를 갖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쉽게 변화할 수 있을까? 결론은 간단하다. 우선 관성의 법칙에서 벗어나야만 하는 이유를 찾아야 한다. 그리고 변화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지렛대를 찾아 즐거운 마음으로 작게 시작하면 된다. 공부든 일이든 이를 악물고 너무 심각하게 도전하면 쉽게 지친다. 자기 혁신도 조직 혁신도 즐겁게 해야 끝까지 해낼 수 있고 결과적으로 성공한다. 각오가 단단한 사람은 끈질기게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놀이처럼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노자는 도덕경에 이렇게 적고 있다. 세상의 어려운 일은 모두 쉬운 일에서 비롯되고 세상의 큰 일은 반드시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 그러므로 어려운 일을 해내려면 쉽게 시작해야 되고 큰 일을 이루고 싶다면 작게 시작해야 한다. 변화의 시작은 하루 일 퍼센트로 충분하다. 하루 일 퍼센트만 투자하면 개인이든 조직이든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육십 분, 천사백사십 분이고 그 일 퍼센트는 십오 분에 불과하다. 하루 십오 분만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라. 십 년 후 미래로 미리 가보라. 그리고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찾아 즐거운 마음으로 즉시 실천하라. 하루에 일 퍼센트만 잡아주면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저절로 달라진다. 십 년 후엔 다른 세상이 열린다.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자신을 규정짓는 끈의 길이는 생각보다 더 길지 모른다. 자기 규정이 달라지면 우리의 행동은 새로운 정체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자동적으로 바뀌게 된다. 변화를 원한다면 자기 자신과 자기가 하는 일을 다르게 규정해야 한다. 실천 달인이 되고 싶은가? 결심하면 반드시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자기 자신을 새롭게 규정하라. 변화를 원하면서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면 아직 제대로 된 이유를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정말로 달라지고 싶으면 해도 좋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어정쩡한 이유가 아니라 유치해도 좋으니 절박한 이유, 어떻게 해서든 실천할 수밖에 없는 제대로 된 이유를 찾아내면 된다. 리더로서 변화와 개혁을 바라는가? 직원들로 하여금 성과를 내게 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일방적으로 지시하거나 명령하지 마라. 대신 그들이 절실하게 이루고 싶은 꿈을 찾게 도와줘라. 그리고 변화와 개혁이 그들의 꿈과 어떻게 관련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내게 하라. 그러면 직원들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낼 것이다. 어린 왕자의 저자 생테쥐페리는 이렇게 말했다. 배를 만들고 싶은가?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일을 분담시키지 마라. 대신 그들로 하여금 바다를 동경케 하라. 그렇다. 배를 만들라고 사람들에게 강요할 필요가 없다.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려주기만 하면 사람들은 스스로 나무를 베서 대패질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해서 배를 만들 것이다. 그대가 리더라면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한 시간씩은 따로 시간을 빼라. 전화기도 끄고 혼자만의 장소에서 직원들이 동경할 수 있는 바다에 대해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라. 누군가를 변화시키려면 그들이 스스로 달라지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개인적인 욕망을 자극해야 한다.
인간은 지구상에서 가장 이기적인 디엔에이를 가진 존재다. 그러므로 개인적 욕망과 접점을 찾지 못하는 조직의 목표는 결코 성공적으로 달성될 수 없다. 아이들에게 편식하지 말라거나 일찍 자라고 지시하기보다는 왜 그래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아랫사람에게 하라고 해 라고 명령하기보다 그 일을 해야 할 이유를 제공하면 훨씬 더 의욕적으로 일하게 된다. 일찍이 알베르 카무가 말했듯이 인간은 이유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이며 이유 없이 설득되지 않기 때문이다. 충분히 이유를 제공했는데도 상대방이 그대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은가? 그렇다면 그것은 그대가 아직 상대에게 제대로 된 이유를 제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미국 독립선언문의 기초를 작성한 벤저민 프랭클린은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했다. 나는 매일 아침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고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한다. 그리고 저녁에는 내가 그것을 했는가를 자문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다. 그는 라틴어 학교 이 학년까지 다닌 것이 정규 교육의 전부지만 독학으로 피뢰침과 복조점 렌즈를 발명했고 전기학, 열역학, 기상학 분야에서 남다른 공로를 세웠으며 엄청난 부와 성공도 이뤘다. 인생 로드맵을 곁에 두고 매일 아침 그날 해야 할 일을 떠올리면서 하루를 시작하자. 저녁에는 그 일을 제대로 했는지 자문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자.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스스로도 놀랄 만한 일을 해낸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티베트의 위대한 정신적인 지도자인 지그미 키엔첼 린포체는 이렇게 말했다. 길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목적지를 바꾸는 것이다. 온 힘을 쏟아 비상하는 게 먼저가 아니다. 사전에 목적지를 설정하는 게 우선이다. 목표가 만들어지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고 자주 가는 곳도 달라진다. 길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목적지를 바꾸는 것이고 행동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인생 로드맵을 그려보는 것이다. 인생 목표를 설정하고 로드맵을 그려보아라. 목표에서 생각의 끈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언어적 및 상징적 촉발 자극. 언어나 상징물을 이용해 목표를 잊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다. 금연을 하기 위해 금연 서약서를 작성해서 공개 선언하거나 할 일을 잊지 않기 위해 자신에게 예약 문자를 보내거나 휴대전화에 할 일의 목록을 올릴 수 있다. 둘째, 상황적 촉발 자극. 항상 목표를 떠올릴 만한 상황을 만들어 두는 방법이다. 즉, 목표와 관련된 기사를 스크랩하거나 취업하고 싶은 회사의 사진을 책상 앞에 붙여라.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돼지 그림을 냉장고에 붙여놓고 먹을 것을 찾을 때마다 이 돼지야 또 먹으려고 라고 외쳐보라. 셋째, 사회적 촉발 자극. 만나는 사람을 달리하는 것이다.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 잘하는 친구를 가까이 하고 부자가 되려면 부자나 부자가 될 사람과 어울려야 한다. 마찬가지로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날씬한 사람과 함께 있어야 한다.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친구가 뚱뚱하면 같이 뚱뚱해질 확률이 뚱뚱하지 않은 친구를 둔 경우보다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더 높다. 프랑스의 소설가 앙드레 말로는 이렇게 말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이루고 싶은 꿈에 대한 생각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하나 실천하다 보면 꿈이 주인을 이끌기 때문에 결국 꿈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다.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 거북이가 이긴 것은 토끼가 낮잠을 잤기 때문이 아니다. 토끼는 경쟁자인 거북이를 의식하고 방심했지만 토끼는 경쟁자인 거북이를 의식하고 방심했지만 거북이는 경쟁자를 의식하지 않고 오로지 정상만을 생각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갔기 때문이다. 거북이처럼 꾸준하게 올라야 할 그대의 정상은 어디인가? 생각의 끈을 놓지 않고 날마다 행해야 할 그대의 목표는 무엇인가? 목표 달성을 위해 작은 일을 매일 꾸준하게 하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며 세상에 꾸준한 만큼 무서운 것은 없다. 잃지 않으려면 단단히 끈을 쥐듯 목표를 성취하려면 생각의 끈을 놓지 마라. 모든 구기 종목의 행동 강령 일 호는 공에서 눈을 떼지 마라이다. 장애물이 눈에 띄는 것은 목표에서 눈을 뗐기 때문이다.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 보면 방법을 찾게 된다. 실천하고 실천하고 또 실천하다 보면 반드시 이루게 된다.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마라. 바라는 바를 얻으려면 뜨겁게 달궈진 지금 두드려라. 나중은 차갑게 굳어버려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없다. 속도는 차별화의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고 우위 선점의 확실한 보장이다. 일어날까 말까 할 때는 벌떡 일어나고 할까 말까 할 때는 즉시 시작하라. 나중은 패자의 단어이고 지금은 승자의 단어이다. 머뭇거리지 말고 즉각 시작하라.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그냥 백지에 불과하다. 실패란 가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한 실험일 뿐이다. 변화해야 할 일을 실험이라고 생각하면 도전이 즐겁다. 하던 대로 하게 되면 어떤 것만 얻게 되고 같은 방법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얻을 수는 없다. 다른 것을 원한다면 다르게 시도해라. 성공하고 행복하려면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대책 없는 낙관주의는 오히려 득보다 해가 되는 경우가 많다. 베트남 전쟁 때 칠 년 육 개월이나 포로 수용소에 갇혀 있다가 풀려난 스톡데일 제독에게 좋은 기업을 넘어서 위대한 기업으로의 저자 짐 콜린스가 물었다. 그런 끔찍한 상황에서 살아남지 못한 사람들의 특성이 무엇일까요? 그는 예상외로 이렇게 대답했다.
지나치게 낙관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크리스마스 전에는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다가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부활절이 되기 전에는 석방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이 지나면 추수감사절 전에는 나가게 될 거라고 또 믿지만 다시 크리스마스를 맞게 됩니다. 그러면서 반복되는 절망감으로 인해 결국 죽게 됩니다. 나치의 수용소에서 천신만고 끝에 살아남은 빅터 프랭클도 이렇게 목격담을 적고 있다. 한 작곡가가 희망찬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 한 달 후면 모든 게 끝날 거야. 꿈을 꿨는데 삼월 삼십일에 독립군이 항복하게 되거든. 하지만 삼월 삼십일이 되었지만 모든 것은 그대로였다. 시름시름 앓던 그 작곡가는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에 숨을 거두었다. 막연한 낙관주의는 상식과 다르게 오히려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 이를 스톡데일 패러독스라고 한다. 살아남으려면 언젠가 결국은 풀려날 것이라는 희망을 갖는 낙관적인 생각과 함께 풀려나지 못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생각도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피할 수 없는 끔찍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위험 상황을 예상하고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이다. 새해가 된다고 갑자기 슈퍼맨이 되는 것도 아니고 원더우먼이 되는 것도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새해 결심을 한다. 실제로 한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직장인 천사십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직장인의 팔십구 점 삼 퍼센트가 새해가 되면 신년 목표를 세운다고 답했다. 하지만 신년 계획의 대부분은 작심삼일로 끝나거나 용두사미로 흐지부지 된다. 작심삼일의 원인이 정말 의지박약 때문일까? 아니다. 진짜 중요한 이유는 다른 데 있다. 결심을 실천해서 성과를 만들어내려면 반드시 두 가지 심리적 과정이 필요하다. 첫째는 목표를 정해야 한다. 이것을 목표 의도 또는 결심이라고 한다. 둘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행 경로를 찾아내야 한다. 이를 실행 의도 또는 액션 플랜이라고 한다. 결심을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결심을 하고 목표를 세우기는 하지만 그 결심이나 목표에 대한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달성 경로, 즉 액션 플랜이 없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살을 빼서 날씬해지고 싶은 소망이 아무리 강해도 자신에게 맞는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체중 조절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중도에 포기할 수밖에 없다. 자신을 스스로 가두는 것은 감옥이 아닌 자기 통제이다. 자기 통제의 달인들은 진땀을 빼면서 자기 통제를 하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상황의 힘을 역이용해 유혹을 원천 봉쇄하고 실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조성한다. 변화를 포기하지 못하도록 퇴로를 차단하라.
어쩔 수 없이 실천할 수밖에 없도록 사전조치를 취해라. 보이는 것은 앞이고 가려져 보이지 않는 것은 뒤이다. 결심을 번복하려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은밀하게 하라. 그리고 반드시 실천하고 싶다면 온 세상이 알게 하라. 사람은 자기가 내뱉은 말을 고수하려는 심리가 있다. 속으로만 다짐하지 말고 만천하에 공표하라. 지키지 못했을 때 치러야 할 끔찍한 대가도 공개하라. 물이 끓지 않으면 쌀은 밥이 되지 않는다. 데우기를 중도에 멈추는 삶은 결국 설익은 삶이다. 많은 사람들이 중도에 실패하는 이유는 성공을 코앞에 두고 그만두기 때문이다. 인간관계이든 비즈니스든 모든 변화에는 넘기 어려운 벽이 존재한다. 하지만 그 벽을 돌파하기만 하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무엇에 도전하든 임계점을 가정하고 한계 돌파를 시도하라. 시도할수록 점점 더 쉬워진다. 절제를 통한 습관 바꾸기는 두 가지 억제 과정을 거친다. 초기의 적극적인 억제 과정과 후기의 소극적인 억제 과정이다. 자기 통제 분야의 전문가이자 컬럼비아 대학의 심리학자인 스탠리 샤흐리 박사는 여러 가지 실험과 인터뷰를 토대로 습관을 바꾸는 가장 효과적인 비결의 하나는 시도와 실패를 반복하는 연습이라고 주장한다. 금연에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수십 번 금연을 시도해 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금연 초기에는 여러 가지 금단 증상과 생리적 갈등 때문에 많은 노력과 에너지가 소모되는 적극적인 억제의 형태를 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연습을 거듭하면 후기의 소극적인 억제 과정으로 진입하게 된다. 이 단계에서는 초기처럼 많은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담배를 끊거나 살을 빼는 것이 점점 더 쉬워진다. 술을 끊는 일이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든 규칙적인 운동이든 변화를 시도했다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실패한 그 일을 다시 시작하라. 시도를 거듭할수록 그 일은 점점 더 쉬워진다. 힘들었던 적극적인 억제가 연습을 통해 점차 별다른 노력 없이도 절제할 수 있는 소극적인 억제로 바뀌기 때문이다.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우는가? 빠졌던 체중이 다시 늘었는가? 아무리 비장하게 결심해도 실천하지 못할 때가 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그렇다고 원래 자리로 되돌아간 것은 아니다. 감지하지 못했을 뿐 그대는 시도와 실패를 반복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그만큼 성장했다. 매일 여섯 시에 일어나기로 결심했지만 일어나지 못하는 날이 있다. 이때 결심에 조금이라도 다가갔다면 실패한 것이 아니다. 여섯 시가 아닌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났다면 여섯 시에 일어나지 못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말고 다른 날보다 일찍 일어났다며 스스로를 격려하도록 하자. 그러다 보면 내일은 더 일찍 일어날 수 있다.
이게 비바람을 견디고 이겨낸 너의 미래야. 힘내. 진심으로 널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이는 오직 당신뿐이다. 묵묵히 탁월한 성과를 내는 사람은 남들이 쉽게 포기하는 고난도의 일에 도전하며 성취감을 느낀다. 그들은 보상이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비결이 남다르다. 꿈을 이룬 미래로 가라. 현재의 나를 보면서 진지하게 조언하고 따뜻하게 격려하라. 상담을 하다 보면 돈이 많든 적든 지위가 높든 낮건 노후의 인생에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의미 있는 목표도 없이 일에 대한 철학도 없이 그냥 열심히만 살았다는 것이다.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가끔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가진다. 인생의 관점에서 현재의 행동을 결정한다. 종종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자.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미리 가보자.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기를 원하는가? 영화처럼 선명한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그렇다면 시간을 거슬러 다시 현재의 시점으로 돌아오라. 인간관계가 되었건 비즈니스가 되었건 원하는 미래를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당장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일 한 가지를 찾아보라. 찾았는가? 그렇다면 그 작은 일을 오늘 밤 열두 시가 지나가기 전에 실천해라. 오늘 또 내일 또 하루 한 가지씩 실천하라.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날 자신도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누군가 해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왜 하루 일 퍼센트인가? 변화의 시작은 하루 일 퍼센트로 충분하기 때문이다. 하루 일 퍼센트만 투자하면 개인이든 조직이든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이 저자는 말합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 엄청나다고 느껴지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너무 작아서 실패하기가 더 어려운 그런 작은 일부터 시도해야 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크게 생각하되 작게 시작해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변화와 혁신의 심리학, 변화의 시작 하루 일 퍼센트. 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